자, 원피스를 보다 보면 종종 이런 생각이 들게 하는 빌런들이 등장합니다. 와, 진짜 얘는 마젤란이랑 뒷뽀뽀 시켜서 죽이고 싶네. 아니면 오백 밀리리터 생수병 얼려서 머가리에 위플래시 갈기고 싶네. 그래서 오늘은 원피스에 등장한 빌런들 중 가장 역겨웠던 놈들이 누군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닥터 호그백입니다. 이놈은 패션 센스부터가 역겨운데 이완코브 스타킹을 몸에 입고 남대문도 다 열어놓고 다닙니다. 이놈은 자신이 오랫동안 짝사랑하던 여배우한테 까였는데 그 여배우가 사고로 죽자 시체를 좀비로 만들어서 자신의 하인으로 만듭니다. 좋아했으면 잘해주기라도 하던가 충성의 표시로 바닥을 핥으라는 미친 명령까지 하면서 이 시대 최고의 beta male다운 면모를 보여줍니다. 이후 이놈은 오즈한테 밟혀 납작 만두가 돼버리며 retire 됩니다. 다음은 원피스 일 부부터 지금까지 꼴보기 싫은 짓만 골라하는 철룡인 차를로스 성입니다. 우선 철룡인에 대해 간단히 소개하자면 이 새끼들은 사람들을 돈 주고 사고 팔며 그걸 또 애완동물처럼 끌고 다니거나 타고 다닙니다. 또 평민들과는 같은 공기도 마시기 싫다며 다라미 헬멧을 쳐 쓰고 다니고 자기 맘에 안 드는 행동을 하면 애도 그냥 죽입니다. 이런 악독 같은 집단 속에서도 유독 꼴보기 싫은 게 차를로스 성입니다. 이 생긴 것부터 원피스 못생긴 캐릭터 top five 안에 들어가는데 하는 짓을 보면 인신 매매소인 휴먼숍에서 루피 일행을 도와줬던 인어를 피라냐랑 나 잡아봐라 놀이 시킨다며 오억베리에 사버리고 어인이란 이유만으로 핫질을 쏘더니 공짜 문어 노예가 생겼다며 춤을 춥니다. 이후 역대급으로 빡 돌아버린 루피에게 턱주가리가 돌아가버리며 바로 딥 슬립 해버립니다. 진짜 친구한테 총 쏜 놈이 이지랄하는데 이건 부처가 와도 못 참습니다. 또 마리조아에서도 나사 빠진 행동을 하는데 레벨리 때문에 마리조아에 온 시라호시를 보고 특대 인어를 봤다며 달려가 한 나라의 공주한테 족쇄를 채우고 애완동물로 삼으려고 합니다. 다행히 깨어있는 철룡인이 철퇴로 머가리를 쪼개며 시라호시는 풀려납니다. 진짜 이놈은 이때 조로한테 여덟 토막 났어야 합니다. 다음은 보라머가리 오로치입니다. 생긴 것만 봐도 왜 역겨운 캐릭터인지 알겠지만 하는 짓은 더 가관입니다. 이놈은 밥을 못 먹어 사람들이 굶어 죽어가는 마을에 일부러 스마일이라는 저주받은 열매를 뿌립니다. 이 열매를 먹으면 어떻게 되냐면 평생 어떤 감정을 느끼든지 웃을 수밖에 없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열매가 어떤 열매인지 알지만 배고픔을 이기지 못해 모든 사람들이 먹게 되고 이 마을에서는 항상 웃음소리가 넘쳐나게 됩니다. 이 애는 자기 아빠가 죽었는데 슬퍼하지도 못하고 계속해서 웃을 수밖에 없습니다. 진짜 아주 개 놈이 따로 없습니다. 또 과거에는 코즈키 오뎅한테 오 년 동안 매주 빤스만 입고 춤을 추면 나라를 돌려주겠다고 약속했는데 파기해버리고 한 시간 동안 불가마 속에서 버티면 살려준다고 했지만 일 분 전에 응 취소를 시전하며 오뎅을 죽입니다. 와, 진짜 일 분 전에 응 취소는 철퇴마렵네. 다음은 반더데켄 구 세입니다. 이놈이 제일 미친놈인데 이렇게 생긴 아저씨가 여섯 살인 시라호시를 보고 꼭 결혼하겠다고 다짐을 합니다. 데켄은 계속 편지를 보내지만 이걸 본 시라호시의 아빠인 넵튠 국왕은 당연히 빡이 돌아버릴 수밖에 없고 체포령을 내립니다. 이로 인해 삐뚤어진 데켄은 십 년 동안 시라호시에게 도끼를 던지며 스토킹합니다. 그러다 어찌저찌 시라호시와 마주치게 된 데켄은 고백 공격으로 시라호시를 혼내주지만 생긴 꼬라지 때문에 영 점 일 초 만에 까이게 되고 화가 잔뜩 나 시라호시를 죽이려고 합니다. 하지만 루피에게 강제로 그랜저를 당하며 retire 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역대급으로 역겨웠던 빌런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더 역겨운 빌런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고 저번 영상인 우솝이 구조조정 대상이 아닌 이유 영상 꼭 한 번씩 봐주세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ください. 그럼 안녕.
셴블즈.
And she been calling me daddy lately, want me to put her in Cartier's, and the bitch deserve it. Put in work for the money she earn it. Give me top every night, lip service. Now I gotta block these hoes, she worth it. I'm out in Abu Dhabi with a bad bitch look like Sky Bri, ooh, right beside me.